아, 나 그 유튜브 엄청 많이 봤는데. 맞죠?
네. 비밀 얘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건 자를게요. <laughs> 아니, 비밀 얘기 하실 게 있으면. <laughs> 여기서 영상이 떡상하려면은 요 테이블에서 싸워줘야 돼요. <laughs> 양자야 술 먹자. 와, 진짜 요즘 비 안 오면 너무 덥다. 하루에도 날씨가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와, 비가 안 올 때는 또 너무 덥고 꿉꿉하고. 아니야, 안 돼. 이럴 때일수록 우리 인상 쓰지 말고, 저절로 이게 인상이 써지거든? 우리 인상 쓰지 말고 억지라도 한번 이렇게 웃어봐요. 에? 하하하하. 아, 덥다 덥다 하면 계속 더워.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laughs> 이 집의 포인트는 안주보다는 주류 가격에 있습니다. 소주 맥주 가격 보소 2,500원. 일단 저는 런천햄 구이랑 두부구이 시켰고요. 그리고 여기가 정직하게 스팸 구이라고 안 하고 정직하게 런천햄 구이라고 써 놓으셨네. 맥주 가야 돼. 오늘은 약간 맥주로만 조져볼게요. 오늘 같은 날은 진짜 사실 생맥이 진짜 땡기는데 시원하게 그래도 Cheers!
저의 입장에서는요, 어떤 얘기를 하기가 좀 두렵고
이거 다 젖은 거 보이나요? 땀? 사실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1시간 반 동안 헤맸습니다. 두 번 실패했어요. 첫 번째 가려고 했던 가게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패스했고 고민하다가 앞에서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두 번째 가게는 들어갔는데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곧 밥은 되는데 술은 조금 어렵다고 곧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안 된다고 해서 나왔고 계속 돌아다니다가 이 해만주 좋지. 두부구이도 나왔으니까 바로 또 먹어봐야죠.
갑자기 이렇게
Cheers.
진짜 기분도 되게 좋아하고 뭉클하기도 하고.
간장 맛있게 생겼네. 어우, 양념간장 좋아. 김치랑 싸먹으면 맛있겠는데?
사실 요즘에는 진짜 어디 술집 가면은 안주값보다 술값이 조금 부담되는데, 진짜 강남은 막 7,000원까지 받더라고요, 소주를. 5,000원은 요즘 너무 그냥 평범해졌고, 이제는 거의 다 5,000원 받으니까 확실히 술 가격에 부담이 없으니까 2,500원이니까 좋네. 부담이 없으니까.
이상민 장관과 소추위원인 김도읍 국제사법위원장은 오늘 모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좋다. 시원하다. 여기가 진짜 찐 가맥집입니다. 찐 가맥집. 진짜 완전 그냥 슈퍼. 거기서 그냥 딱 먹을 자리 조금만 딱 있고, 진짜 찐 가맥집. 그냥 완전 편의점 같은 슈퍼예요, 그냥. 이거 오랜만인데? 짜장범벅. 그냥 끓이는 라면도 팔고 컵라면도 파는데, 컵라면 시키면은 김치도 주시는데 판매 가격이 700원밖에 플러스가 안 돼요. Cheers.
직무가 정지됐는데 25일 탄핵 재판 헌법재판소가 탄핵 소추안을 기각해서 곧바로
자, 삼합으로 가보자. 두부랑 김치 가운데 올리고 햄 쫙 이렇게 삼합으로. 이야, 이런 삼합을 누가 생각해내. 나잖아. 요것도 돼요? 요것도 하나만 먹을게요. 짜장범벅 진짜 요 사이즈 오랜만이거든. 짜장범벅에 햄이랑 김치 싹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옆에 야외 야장 자리도 있는데, 오늘 같은 날은 야장이고 뭐고 그냥 에어컨 빵빵한 데서 먹는 게 최고야. 요 컵라면 짜파게티는 조금 불려서 먹어야 맛있어요. 라면은 조금 덜 익은 거 좋아하는데, 짜파게티 컵라면은 조금 불어야 돼. 그래서 이게 더 맛있게 먹으려면 원래 뜨거운 물 부은 다음에 거기에 전자레인지까지 딱 돌려서 먹으면은
어?
쫙 배겨가지고 맛있거든. 좀 더 불릴게요.
라이브 있는 걸로 줘, 라이브?
<laughs> 아니요, 라이브 아니에요.
아, 그럼 우리 목소리 들어가도 아, 나 이거 유튜브 엄청 많이 봤는데.
아, 예, 어차피
<laughs> 유튜버예요.
아닌 것 같은데?
맞죠?
<laughs> 예.
그 TV.
<laughs> 뭐야?
그거 뭔데?
<laughs>
아니 근데 우리 목소리 들어가도 괜찮아요?
아, 상관없어요. 아, 뭐 어차피 뭐 비밀 얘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건 자를게요. <laughs> 아니, 비밀 얘기 하실 게 있으면. <laughs> 아, 예.
사업 이야기밖에 없어요. 사업 이야기. 먹고 사는 것밖에 없어요.
예.
아, 뭘 또 그런 식으로 얘기를.
<laughs>
이거 얘기 나오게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예, 뭐 상관은 없죠.
이런 거 같이 나오게 이렇게 막 하면은 그런 것도 많이 올라가고 좋겠다.
<laughs> 여기서 영상이 잘 떡상하려면은 요 테이블에서 싸워줘야 돼요. <laughs>
아, 그래요? 싸우면 되죠. 이 새끼야, 어? 장난쳐?
마약김 좀
아, 짜장면 뭐 이제 맛있겠다.
어제 많이 드셨던데.
찐득찐득해질 때까지 불려야 돼. 찐득찐득해졌어. 김치 싸서.
혈압이랑 그
역시 인스턴트 밀가루가 맛있어.
그러니까 왜 그런 거래? 결과적으로.
Cheers.
그러니까 빨리 내 그냥
아, 햄에 한번 싹 싸먹을게요. 와.
아니
와.
일을
아, 이거 맛있겠다.
보냈어.
<laughs> 아니, 앞에서 자꾸 보셔가지고. <laughs>
뭐 누구?
유튜브 아저씨가 잘 왔네. 원래 여기 29도였으면 에어컨도 안 트는데.
<laughs>
맞아요. 그 말은 맞는 이야기예요. 우리
절대 절대.
여기까지. 와. 저 여기 자리 찼으면 밖에라도 앉을 생각으로 왔었거든요.
밖에 나가면 죽어요.
<laughs> 네.
밖에 너무 더워요.
이거 생긴 지는 오래 안 된 거예요, 여기 가게가?
어마어마하게 오래됐지.
오래됐어요?
오래됐죠.
근데 원래 이렇게 먹는 데는 없었죠?
아니요.
원래 있었어요?
아니요.
원래 없었지. 밖에 있었지.
원래 옛날에 조그만 구멍가게식으로 했잖아요.
네.
저 78년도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아, 여기서 계속 하셨어요?
예.
우리 태어났을 때는.
78년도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78년도 9월달에 들어왔어요, 우리가.
와.
그런데 처음에는 이제 조그맣게 하다가 이 앞에가 택시 회사였었어요. 오복 택시 회사였었어요.
네.
그랬는데 그 당시에 장사가 너무 안 됐어요. 그 안에 구멍가게, 조그만 구멍가게식이었어요.
어차피 오네 애게도 편집돼 저거. 잘라.
4배속.
질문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완전 단골이신가 봐요.
예.
아주 여기 뭐 애국가 1절 부른 거지 아주 4절 하고 그러시지.
<laughs> 술이 말도 안 되게 싸가지고, 와.
아, 왜 어때? 우리 뭐 이런 건 아, 이런 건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우엉 아니면 우엉. 우엉 아니면 우엉. 베트남이잖아. 우엉, 우엉, 우엉.
아, 그냥 물만 한 거지 뭐.
와, 제가 태어나서 맥주만 먹어본 적은 처음인데, 아, 처음은 아니지. 거의 없는데, 은근히 취하네. 그리고 역시 배불러. 역시 물배가 약해.
아, 제 영상에서 맥주를 2병 먹은 것도 없었고 3병은 진짜 처음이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와, 이건 이해해주세요. 솔직히 이건 이해해줘야 돼. 세 개잖아. 아, 저 괜찮습니다.
아니.
벌써, 아, 진짜요?
여기서 사준 것이래요. 이거 빼고 계산. 아, 요거 빼고.
예, 이거까지는. 아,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와, 내 인생에 맥주 4병은 처음인데?
아니, 그동안 많이 했어.
와.
이 정도는 뭐. 여기서 독식이가 뭐야? 아, 진짜.
맥주 4개면은, 잠깐만. 이게 하나에 500이니까 2,000. 내 인생에 진짜 맥주 2,000원 처음이다. 아.
원래 이게 뭐 이렇게 전기 꽂고 이렇게 막 교회
지갑 나와
이거 딱 막잔하고 하겠습니다.
난 여기서 10,000원만 내면
나름 생맥주 느낌으로 이쁘게 따랐다.
그리고 우리한테는 그렇고 뭐, 어?
와, 맥주 물배 가겠습니다.
아,
와, 세다. 역대급 배부르다.
알아? 그걸 신으면 좋아해?
와,
뭐?
좋아해?
먹자.
좋아하는 게 아니고 너무
치얼스. 감사합니다.
거기 갔더니 몇 개 되지도 않아.
와,
또 그래서 거기 신청해서 1,000원 하라 했더니 15만 원.
와, 배불러. 이건 남겨야 돼. 내 인생의 첫 혼술 맥주 4병. 잘 먹었습니다. 갈게요. 아.
22,100원이요.
네.
22,100원, 22,000원, 8,000원.
네.
고맙습니다.
다 찍은 거예요?
네.
아니 구독 그 뭐야?
좋아요.
이마, 잠깐만.
아니 뭐 아니 뭐예요 뭐예요?
주택구할, 주택구할.
뭐 어떤가요? 아, 좋다.
아니 뭐? 아니.
<laughs> 많이 하신, 유튜브 많이 보시나 봐요.
아니 나는 많이 뭐냐고.
<laughs> 아, 이거 찍은 건 양자야 술 먹자요.
양재야 술 먹자?
네.
양재?
양자.
양자.
네.
네, 구독 좋아요 해줄게.
네, 감사합니다.
구독 양자야 술 먹자.
아, 맥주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아.
수고하세요. 뭐예요?
저 양자야 술 먹자요.
양자야 술.
네네. 네.
주택구할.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맛있게 해주십시오.
수고하세요.
네. 잠깐만, 이거 맥주만 먹고 이렇게 취한다고? 와, 지금 배도 터질 것 같아, 지금. 여기까지 잤어요, 여기까지. 맥주는 솔직히 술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와, 요거 무섭다. 더워도 여러분, 억지로 웃자고요. 정말 진부한 얘기지만 복이 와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복이 온다. 갈게요. 팔짝. 갈게요. 안녕. 갈게요.